꾼장면 여러분들이 나의 섹시한 롤린을 보고 힐링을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다 못 보잖아. 지금 뭐 하는 거야? 효과팀 제대로 안 해? 정신 바짝 차리고 진짜 고백해? 음악 감독님 죄송합니다.
어이구, 무섭다.
음악 한 번만 다시 주세요. 갑니다. 음악 큐! 야, 야, 내가 이런다고 못할 것 같아?
형님 그만하세요!
제발 그만하세요!
야, 왜 그래? 야, 어쩌라 왜 그래?
제발 그만하세요! 이러다 군인들 다 타령해요.
야, 아 내가 뭐 했다고?
형님, 이거 진짜 관객들 속이는 거예요.
아 왜 저러는 거야 진짜. 아, 씨. 뭘?
형님, 형님 남자친구 있잖아요!
아 힘들어 씨. 아 없다고.
어? 군대 간 남자친구 면회 가서 남자친구 군복 입고 운 적 있잖아요!
내가 남자친구 군복을 입고 왜 울어?
제가 봤어요. 제가 똑똑히 봤어요!
야 이거를,
이선 형님,
야,
이선 형님밖에 없어요.
야 손이 비슷해도 얼굴이 너무 다른데. 야 아니 솔직히 말해서 눈, 눈 색깔이 이렇게 다른데. 야 봐봐라. 야 이게 똑같나 봐봐.
이거 형님,
이게 똑같냐고. 안 똑같잖아.
어, 잠깐만. 야, 누가 햄 해밍턴이래.
그만 그만해. 이것들이 건방지게 각 안 잡아? 아! 아! 이 자식들이 건방지게 말이야. 야. 아유 됐다. 내가 이래서 내가 너네한테 맡기는 게 아니다. 제 여보리는 역시 운명에 맡기겠습니다.
아,
제 여보리는요.
야, 과연 지옥에 떨어질 주인공은?
어, 어. 어! 사십 번! 누구야? 왜 소리 지르는데 얼마나.
이삼촌 같아. <laughs>
쟤 뭐야? 얘 아까 나 놀렸던 애지?
뭐랬어?
얘 아까 나 놀렸던 애지?
그래.
어, 군인머리, 군인머리입니다.
오! 오! 머리! 해군대! 해군! 해군!
오,
야, 딱, 딱 괜찮네.
어, 얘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 저? 나 이래서 얘 아닌 줄 알았어.
아니, 휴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스물여덟 살 김현호라고 합니다.
어, 현,
김현호님,
김현오.
현오, 현오님.
네.
현오.
네.
보는 사람들이, 증인들이 많이, 왜 그래?
너무 심각해 하니까.
<laughs>
야, 오늘 검은 게 뭐 상복 같네. <laughs> 뭔.
아니 근데 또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저도 좀 이상형에 맞아야 결혼을 하는 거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오 씨, 현오 씨 한번 가볼게요.
네.
자, 같이 헬에서 탈출해 봅시다.
눈물 흘리지 마시고요.
준비됐죠?
네, 네.
자, 한번 이겨내 봅시다. 자,
제 이상형은요? <laughs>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뭐 군인이면 상관없는데 제대했는데도 막 각 잡혀있는 애들 별로 안 좋아해. 막 악, 악거리는 애들
아!
아니 아니
나 완전 싫어.
아니 왜 그래?
아니야.
근데 현호는 약간 외모는 약간 좀 여기 머리 밀고 이런 거 보니까 약간 군인 같긴 한데 각이 잡힐 것 같긴 한데 성격 보니까 말하는 거 보니까는 애교가 은근 많을 것 같아.
아 왜 안 돼?
천천히 해.
아니 이 사람 욕을 해 자꾸.
천천히 해.
현, 현호, 현호 씨가 의욕이 넘치네. 근데 약간 나는 너무 <laughs> 미치겠다.
아! 아! 편, 편의하자!
편하자.
편의하자!
자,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에 악으로 대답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까?
아!
정호철 병장, 정호철 병장, 정호철 병장.
아! 아! 아!
우리 형님 실제로 보니까 큽니까?
아!
얼마나 큽니까?
아!
좋습니다. 김현호 병장, 김현호 병장, 김현호 병장.
아! 아! 아!
오늘 여자친구랑 왔습니까?
아!
여자친구 이쁩니까?
아!
아, 왜 늦어? 왜 늦어?
자, 우리 형님 실제로 보니까 큽니까?
아!
야, 진짜 이거 그만 안 해? 그만, 그만해.
우리 형님이랑 결혼할 마음 있습니까?
아니요.
<laughs>
악으로 하라고!
악으로 대답하라니까!
악! 악!
확 맞으려고 이제 야, 이것들이 이제 그만. 진짜 안 불어?
악!
어, <laughs> 이것들이 이제. 근데 이거까지는 괜찮아. 근데 굳이 게임도 군대, 총 게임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하는 몰입해서 하는 애들 딱 질색이야. 아니 군대 갔다 왔으면 됐지 왜 게임까지 그런 게임을 해야 되냐고. 어, 나 미치겠다 진짜. 야, 너 남친 왜 이러냐?
야, 야!
야, 현호 쟤 왜 저러는 거야?
야, 왜 이래?
야, 얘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아니 왜 여기를 저격해?
아니!
야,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저기 아니야!
악!
저기 아니라고!
자, 전방에 탱크다, 탱크!
어, 탱크다!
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자, 세시 방향 탱크다! 야!
아니, 아니 굳이 게임을 하는데 왜 소리?
한시 방향 탱크다! 한시 방향 탱크다! 아!
뭐라고? 뭐라고?
계속 쏴!
자, 쏴버려!
아! 아! 아!
몰라, 탱크지 물탱크지 그냥 쏴!
야, 이게 뭐라?
자세 좋다!
잠깐만.
좋아!
아니, 쏴봐, 쏴봐.
쏴버려!
내가 그렇게 싼다고 죽을 거라. 쏴봐.
아!
계속 쏴봐.
계속 쏴, 계속 쏴, 계속 쏴!
계속 쏴!
내가 죽을 것 같아?
오, 오!
내가 죽을 것 같아?
계속 쏴!
너 내가 다가가면 너 나랑 결혼하는 거야.
어!
너 내가 다가가면은 너 나랑 결혼하는 거야.
어, 다가온다!
너 여자친구 버리고 나랑 결혼하는 거야.
야!
뭐야!
야, 너 데려가. 너 데려가. 나 결혼 안 해.